유튜브 친구들 안녕. 원피스 피규어를 소개하는 원피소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애니메이션 15주년 기념으로 반프레스토에서 출시한 DXF 그랜드라인 15주년 에디션 시리즈 피규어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피규어는 원피스 17기 오프닝 Wake Up에 잠깐 나왔던 밀짚모자 해적단의 모습인데요. 현재 20주년 기념 피규어도 많이 출시된 상태이지만 여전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피규어입니다. 특히 원작 만화나 애니메이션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복장을 한 밀짚모자 해적단의 모습을 전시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지 않을까 봅니다. 그럼 차례대로 하나씩 소개해 드린 다음 최종 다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짚모자 해적단의 고고학자 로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성은 얼굴과 본체, 그리고 받침대로 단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로빈의 앞쪽 머리카락은 잘 떨어지는 편이니 그럴 경우 살짝 순접하시면 됩니다. 이번 피규어는 도도한 로빈의 모습보다는 조금은 성숙해진 로빈의 모습을 강조한 피규어입니다. 로빈의 색상인 보라색 드레스와 모자, 특히 브래지어 하나만을 걸친 상반신이 눈길을 끄는 피규어입니다. 크기는 받침대 포함 약 18cm 내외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은 잊지 말고 꾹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사이보그 프랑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